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 같이 살펴볼 종목은요, 유일로보틱스입니다. 유일로보틱스. 자, 이 회사는 2011년에 설립됐습니다. 산업용 로봇 및 자동화 시스템 제조업체죠. 2022년에 코스닥 상장했고요. 이 주요 제품은 다관절 로봇, 뭐 협동 로봇, 직교 로봇, 뭐 이런 다양한 로봇을 만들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다양한 이 산업 분야에 적용되는 자동화 시스템을 제공하는 그런 업체로 알려져 있습니다. 엊그제 SK그룹사에서 3자 배정 유증 참여한다는 소식에 상한가 마감을 했었는데 오늘 바로 좀 큰 거래량이 터지면서 급락의 흐름이 나왔습니다. 일단 기업 내용 좀 간단히 먼저 좀 살펴보고요. 차트 같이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이 회사는 일단 현재 시가총액은 3천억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. 2945. 그리고 현재 유보율이 300% 좀, 360% 정도 되고요. 부채 비율이 300%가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유보율 대비 부채 비율, 그러니까 부채 비율이 일단 기본적으로 조금 높은 회사이긴 해요. 코스닥 기업임에도 불구하고, 그렇죠? 자, 일단 발행 주식수는 920만 주 정도 되고 있고, 유통거래 주식수는 430만 주 정도, 대주주 지분율이 한 40-50% 정도, 그렇죠? 40-50% 정도 되고 있고, 매출 부분 좀 간단히 살펴보면은, 최근에 좀 안 좋죠, 그렇죠? 일단 뭐 매출액은 매년 대동소이합니다, 그죠? 뭐 큰 어떤 폭의 변화 없이 꾸준히 뭐 한 200억에서 300억 정도 수준을 유지를 하고 있는데, 지금 영업이익이 재작년에 적자로 돌아서고 난 다음에 작년까지도 적자 폭이 좀 늘어난 그런 흐름이 좀 나오고 있어요. 그죠? 분기 매출을 봐도 분기 영업 이익도 계속해서 지금 적자가 나고 있고, 올해 1분기도 마찬가지고요. 그죠? 물론 조금 줄어가는 그런 어떤 흐름이 보이긴 하지만 어쨌든 영업이익이 다시 좀 빨리 흑자로 돌아서는 그런 흐름이 좀 나와줘야겠죠. 그죠? 뭐 어쨌든 그런 흐름 가운데서 SK 뭐 관련 그룹사에서 지금 뭐 3자 배정 유증이 들어왔다라는 건 어떤 식으로든 뭐 이 회사에 이제 뭐 투자를 한다라는 얘기니까 긍정적인 부분으로 볼 수는 있지만 어쨌든 단기적으로 오늘 기술적으로는 좀 안 좋은 흐름이 나왔어요. 그죠? 이렇게 음봉 캔들을 세게 맞았습니다. 자, 상장 초기의 흐름부터 좀 봐볼게요. 이게 회사가 상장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요. 기술적으로 중요한 구간이 그렇게 크게 많진 않습니다. 자, 일단 상장하고 난 다음에, 그죠? 상장하자마자 의미 있는 가격대가 이렇게 만들어져요. 이게 이제 26,200원 그리고 27,600원입니다. 26,200원 그리고 27,600원. 자, 그러고 난 다음에 하락하는 과정에서 여기 앞전에 없던 거래량, 큰 거래량 터트리면서 양봉 캔들 만들어진 이날 캔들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이게 이제 이날의 시가가 19,850원입니다. 19,850원. 자, 그러고 난 다음에 계속해서 이제 이런 흐름 만들다가 이런 식으로 거래 터트리고 상장 초기에 만들어졌던 의미 있는 가격대 돌파하고 난 다음에 이 상단에서 뭐라고 그럴까요? 이 상승 흐름을 좀 마무리 짓는, 이때부터 해서 상승 흐름을 마무리 짓는 고점 구간이 만들어지는데 이게 이제 32,800원 그리고 36,750원이에요. 그러니까 이 종목은 지금 상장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의미 있는 가격대가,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가 고점 구간이고, 그리고 여기가 허리, 그리고 이 19,850원 이 가격대가 바닥 구간. 지금 큰 틀에서, 큰 틀로 보면은 이 가격대 이 틀 안에서 지금 주가가 뭐 한 지금 2년 넘게 움직임이 나오고 흐름을 만들어가고 방향성을 만들어 나가는 박스 안에 갇혀있는 흐름이다. 일단은 그렇게 이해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서 보시다시피 좀 지워놓고 좀 볼까요? 예. 말씀드렸다시피 이 종목은요, 상장하고 난 다음에 지금 2년 동안 이 박스 안에서 주가 흐름을 만들어 나갔었습니다. 이 박스 안에서. 그죠? 근데 이제 이 흐름 가운데서 보면 항상, 그죠? 이 종목 바닥 구간 이렇게 찍으면은, 그죠? 다시 상승 흐름 만들어서 이 고점 구간 터치하러 한번 가고, 근데 이제 이 앞전에 만들어졌던 이 고점 구간을 결국 이런 식으로 윗꼬리 저항만 맞고 돌파하고 안착하지 못하는 흐름. 그러고 난 다음에 또 밀리고, 그러고 난 다음에 결국 또 만들어져 있는 바닥 구간까지 밀려 내려오면은 다시 한번 또 상승해주는 그런 흐름. 그리고 올해도 이제 4월경에 한번 또 이렇게 박스 상단 구간 한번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지만은 보시다시피 윗꼬리 저항 맞고 안착하지는 못하고 밀리는 흐름이 나왔어요. 근데 이제 엊그제 그 3자 배정 유증 관련된 뉴스를 터트리면서 이런 식으로 상한가를 딱 만들어 놓고 이 36,750원을 이런 식으로 돌파하고 안착하는 흐름이, 좋은 흐름이 나와줬었죠. 이게 분봉상 흐름을 봐도 제 영상 자주 보시는 분들은 뭐 가끔씩 듣는 얘기시겠지만은 이런 식으로 의미 있는 가격대는요, 아침에 갭으로 돌파시켜 놓고 난 다음에 지키는 흐름을 만드는 게 제일 편합니다. 딱 그런 흐름이 나와줬어요. 그렇죠? 아침에, 그러니까 매번 앞전에 2년 동안 계속 저항이었던 이 36,750원 이 가격대를 이런 식으로 아침에 갭 상승 시켜놓고 돌파시켜놓고 난 다음에 살짝 밀리고 밑꼬리 달고 다시 들어올리고 난 다음에 상한가 마감해주는, 돌파시켜놓고 안착해주는 그런 좋은 흐름이 나왔는데, 안타깝게도 오늘 좀 대량 거래 터지면서, 그죠? 오늘 터진 거래량이 한 300만 주 가까이 되는데, 그죠? 대량 거래 터트리면서 이런 식으로 길게 음봉 캔들이 만들어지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. 물론 단기적으로 굉장히 안 좋은 흐름이죠. 그죠? 단기적으로 굉장히 안 좋은 흐름이지만은, 제가 이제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이렇게 들어올리는 과정에서 제법 거래량이 터진 음봉 캔들은요, 차후에 이 음봉 캔들을 잡아먹는 흐름이 반드시 나옵니다. 이제 문제는 이제 시기의 문제인데, 해서 지금 이 종목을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게 오늘 분봉상 흐름을 좀 봐볼까요? 오늘 분봉상 흐름. 자, 오늘 분봉상 흐름 같은 경우도 아침에 이렇게 돌파시켜 놨던 이 36,750원 이런 식으로 밀렸죠. 그죠? 제법 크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렇게 밀렸어요. 밀렸는데 잘 보시면은 한동안 꽤 오랜 시간 동안 이 박스 하단 이 32,800원 이 가격대는 계속해서 지키는 흐름을 좀 가져가 줬습니다. 지키는 흐름을 가져가 줬고, 장 막판에 조금 실망 매물이 추가적으로 더 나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이게 3분봉 차트인데요. 그죠? 이런 식으로 뜨문뜨문 추가적으로 좀 큰 거래량이 장 막판에 좀 나왔죠. 그러면서 계속해서 지켜왔던 이 32,800원이 밀리는 흐름이 잠깐 나오긴 했지만 바로 다시 이런 식으로 그 종가 마감 이전에 올려놓고 난 다음에 기어이 이 32,800원은 지켜놓고 종가 마감을 해주는 그런 흐름이 나왔어요. 해서 안 좋은 흐름이긴 하지만 그나마 의미 있는 가격대를 지켜놓고 마감을 해주는 그런 흐름이 나왔다. 그러니까 이 앞전 흐름과도 비교가 되는 거죠. 이 앞전 흐름 같은 경우도 돌파시켜 놓고 밀렸는데 결국 돌파시켜 놓은 이 32,800원 이때는 지켜내지 못하고 확 밀리고, 그러고 난 다음에 밀리고 나니까 이제 다시 이 가격대 회복 안 되니까 추가 하락이 나오고, 그러면서 한두 달 정도 하방에서 지금 이런 또 지루한 흐름 보이다가 좋은 뉴스 터트리면서 지금 들어올리는 그런 상황, 그런 가운데서 앞선 흐름과 마찬가지로 제법 거래량이 터진 이렇게 음봉 캔들을 맞았지만 그래도 단기적 흐름 상황에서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거는 긍정적인 부분으로 좀 받아들일 수 있는 거는 지켜줬으면 했던 가격대를 지켜줬다. 그런 부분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고요. 그리고 단기 대응 차원에서 이 종목을 지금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오늘 나왔던 음봉 캔들의 몸통을 지키는 흐름이 계속 나와주는 게 좋다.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32,800원 이 가격대를 계속해서 지켜주는 흐름이 나와줘야 한다. 그래야 결국 앞선 2년 동안 계속해서 저항 구간이었던 이 가격대 있지 않습니까? 이 가격대에서 자리를 만들어 나가고 흐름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과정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고, 그런 과정이 만들어져야 기어이 이 앞서 만들어졌던 고점 구간을 밟고 추가적으로 상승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좀 맞닥뜨릴 수가 있다. 그렇게 좀 이 종목을 지켜봐 주셔야 될 것 같고요. 기대와는 다르게 당장 이제 내일부터 해가지고 이게 오늘은 지켰지만 내일 또 밀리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. 해서 만약에 이제 밀리는 흐름이 나오게 되면은 결국 이 가격대까지도 재차 거래량 죽이면서 천천히 좀 밀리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. 그런 흐름이 나오게 만약에 된다면은 이 가격대에서 지지의 흐름을 받고 난 다음에 결국에는 제가 이제 영상 처음에 이제 말씀드렸던 부분, 이렇게 들어올리는 과정에서 나온 이 음봉 캔들은 결국 하방에서 다시 자리가 잡히고 난 다음에 이 음봉 캔들을 잡아먹는 흐름이 결국엔 나오게 된다. 그 흐름을 기대를 해야 된다. 근데 이제 그 흐름이 나오려면은 시간이 좀 걸리겠죠. 해서 제가 이제 처음 말씀드렸던 부분, 이 구간 단기적으로 이 돌파시켜 놓고 지금 현재 가까스로 밀리지 않았던 이 32,800원 그리고 36,750원 이 안에서의 주가 흐름을 좀 지켜보고 거기에 맞게 좀 대응을 해보실 필요가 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밀리는 흐름이 나온다 손 치더라도 결국 이 종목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허리가 되는 26,000원 그리고 27,000원대 이 가격대에서 재차 다시 자리를 잡고 난 다음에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이 밀렸던 가격대로의 상승 흐름을 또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조금 중기 흐름상에서 그런 흐름도 좀 머릿속에 염두를 해두시고 대응 차원에서 좀 지켜보실 필요가 있다. 그렇게 이해를 하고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차후에 의미 있는 또 흐름이 만들어지게 되면요, 영상 다시 올려드릴 텐데요. 일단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오늘 큰 제법 거래량이 터진 큰 하락의 흐름이 나왔지만은 내일부터 계속해서 이 32,800원, 오늘 지켜낸 이 32,800원이 계속 지켜지는 흐름이 나온다면은 자리를 잡고 추가적인 상승 흐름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만한 그런 발판이 마련이 될 가능성에 대해서도 충분히 생각을 하고 대응을 해보실 필요가 있다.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